저희 이제 어마어마한 스노클링이 끝나고 너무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몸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 씻는 것도 간신히 씻었습니다. 정글키친이라는 곳을 가볼까 하는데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거기까지 걸어가면 참 좋겠지만 몸에 너무 힘이 없는 관계로 차 타고 갑니다.
1km, 1km.
1km야?
응.
여기 걸어서 15분?
15분 거리. 걸어서
걸어서 15분 거리인데 저희 지금 차 타고 갑니다. 너무 힘들어서. 가서 먹어보고 거기가 진짜로 맛집인지 명성에 과장된 곳은 아닌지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너무 힘들다. 차 타고 가면 몇 분이지?
한 3분?
대기가 줄.
이게 뭐야? 헐.
어떡하지? 줄이 너무 길어. 못 먹을 것 같아. 대기가 너무 많아서. 배고파. 그럼 어디 가지? 고담 갈까? 생각해보니까 정글키친 별로 맛 없을 것 같아요. 맛 없겠지 뭐. 별로일 거예요. 맞습니다. 고담키친. 두 명이라고 안내를 아까 받았는데. Can I sit?
Have you made a booking?
No.
No, I just made it.
But this table have a booking.
Really?
Only one person.
No, two person. Can I sit? Oh, thank you. 여기 지금 자리가 딱 한 자리가 남아 있어요. 지금 꽉 찼습니다. 와, 운 좋다. 이렇게 깨끗하게 다 먹고 나서 할 말은 아닌데요. 여기 좀 별로예요. 구글 평점에 보면은 태국 특유의 향신료라던가 강한 맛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여기를 좋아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게 정확하게 맞아요. 근데 저희 입맛에는 좀 안 맞습니다. 태국 음식을 원래 좋아하셨던 분들은 여기 조금 안 맞으실 거예요. 좀 싱겁고. 근데 여기랑 비슷한 컨셉이 이제 정글 키친이라고 하니까 사실은 정글 키친도 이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진짜 장사가 잘 되는 곳인데 아무래도 서양인들이나 태국 현지 음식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거부감 없이 그냥 잘 드실 수 있는 그냥 무난한 맛이었습니다. 당신은 여기 어땠어?
별로야.
많이 별로야?
응.
어, 진짜? 그래도 기본은 하잖아.
모닝글로리 맛 없었고 똠양꿍은 그냥 정말 아주 완판했고.
똠양꿍 너무 부드럽지? 이거 좀 톡톡 쏘고 시큼하고 레몬그라스 맛도 확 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음. 스프링롤은 한국에서 먹은 이나 태국 음식점들이 훨씬 잘하고 바나나 튀김도 튀김을 워낙 못하고 전반적으로 다 수준이 이하인데
그쵸? 롤은. 바나나 튀김 이게 진짜 맛없기가 쉽지 않은, 바나나를 튀겨갖고 꿀에 찍어 먹는 거니까 진짜 맛있어야 되는데 그냥 딱 단맛.
단맛만 남아있어.
단맛만 남아있고 기대 많이 했는데 아쉽다.
튀김 질기고.
어제 먹었던 집이 훨씬 맛있지.
응.
근데 되게 웃겨. 지금 우리 다 먹었거든. <laughs> 근데 그렇다고 2차를 안 하겠다는 뜻은 아니야. 카드 받아줘서 좋다. 아오낭 나이트 마켓. 빨갛게 불어터진 다리를 이끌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도 놀 건 놀아야지. 연고를 구해서 기쁜 우리들. 그 약사님 말에 의하면 3일만 발라도 다 낫는다고 하니까 저희 경미한 화상이니까 뭐 한 하루 이틀이면 낫겠지 싶어서 기분이 매우 좋아요. 이거 코르크인 것 같은데? Is this cork? Wow! 아로마 오일 같은 것도 있고 바지 있다, 바지. 예쁘다. 하지만 한국 가져가면 쓰레기. 살까? 이런 거는 절대 사면 안 되는 옷. 공예품들도 있고. 아니 자리가 텅텅 비었는데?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 호텔에서 먹게. 우리가 비록 돈은 없지만 이 정도 먹을 돈도 없니 설마? 음식이 다 나갔어 어차피. 별게 없네요. 시끄럽고 딱히 먹을 만한 거 없는 것 같아. 볼 거 없다. 가자. 아무것도 건질 게 없었다고 한다. 하지만 우리는 화상약을 건졌지. 이게 어디야?
걸을 때마다 이렇게 할 때 그 땡기잖아. 아파.
아파. 나도 아파.
필리핀에서 산미구엘 라이트 먹을 때 팟타이 먹으면 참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에 다 있네. 아, 맛있다. 오늘은 일찍 잘 거야. 이미 늦었나? 여보, 내 머리 어때?
예뻐, 히피 같고.
3일 동안 빗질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돼. 내가 아무리 미니멀리스트라고 해도 빗 하나는 사야 될 것 같아.
잘 어울리는데?
아까 나 거울 보고 깜짝 놀라서 바야바 같아. 머리 좀 빗어야 될 것 같아.
알았어, 하나 사줄게. 나 돈 많아.
이거 어떻게 다 엉켰어. 머리 다 상했다. 체크아웃 끝났지? 이제 가면 돼?
응.
또 왔다. 맛있어. 근데 그 해물이 더 맛있어. 전두부 느낌 나는데 거의?
응.
쫄깃쫄깃하다.
Let's go to side. Let's stay home and play. I got so many funny games we could do today.
저희 이제 아오낭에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 사람에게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곳이고 외국인들 중에서는 러시아 분들만 조금 많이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좀 운전을 좀 오래 해야 할 것 같아요. 도착해서 그곳이 어딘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오낭 안녕.
언덕으로 올라가겠지 이제.